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평안을 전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12장 1절에서 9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이에 아브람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람이 하란을 떠날 때에 75세였더라. 아브람이 그의 아내 사래와 조카 롯과 하란에서 모은 모든 소유와 얻은 사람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떠나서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라. 아브람이 그 땅을 지나 세겜 땅 모레 상수리 나무에 이르니 그때 가나안 사람이 그 땅에 거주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하신지라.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께 그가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거기서 베델 동쪽 산으로 옮겨 장막을 치니 서쪽은 베델이요 동쪽은 아이라. 그가 그곳에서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더니 점점 남방으로 옮겨갔더라. 아멘. 아브라함은 지금의 이라크 지역인 갈대 아우르에서 살았습니다. 그는 거기서 삶의 터전을 잡고 친척, 친지, 이웃과 더불어 살고 있었습니다. 갈대 아우르는 온갖 우상이 가득한 땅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유일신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겼습니다. 이방 우상이 가득한 땅에서 하나님만 섬긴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계속 하나님만 섬기고 각종 우상제사에 참가하지 않으면 추방을 당하거나 살해당할 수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습니다. 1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라고 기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고향을 떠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은 고향을 포기했습니다. 친척을 포기했습니다. 아버지의 집을 포기했습니다. 모두 세 가지를 포기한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7가지 복을 주셨습니다. 첫째, 큰 민족을 이루게 하시고, 둘째, 복을 주시고, 셋째, 이름을 창대케 하시고, 넷째, 복이 되게 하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다섯째, 아브라함을 축복하는 자에게는 복을 내리시고, 여섯 번째, 아브라함을 저주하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저주를 내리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일곱 번째, 모든 족속이 아브라함으로 인해 복을 받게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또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면 어떤 상황에서도 마침내 목적지에 도착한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갔습니다. 사람을 따라가면 결국 실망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면 마침내 목적지에 도착하는 것입니다. 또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말씀을 따라가도 장애물, 난관, 역경을 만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천신만고 끝에 말씀을 따라 가나안 땅에 도착했습니다. 무려 700km가 넘는 위험한 길을 걸어갔던 것입니다. 도착해보니 기골이 장대한 가나안 족속들이 살고 있었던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이들과 적응하며 또 때로는 싸우며 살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도 출애굽하여 40년간 광야에서 고생고생하다가 가나안에 도착했는데 가나안의 일곱 족속이 살고 있었습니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들과 싸워야 했고 결국 땅을 차지했던 것입니다. 이런 어려움 속에서 아브라함 일행은 어떻게 이를 극복해 나갔을까요? 이것이 오늘의 말씀입니다. 첫째, 그들은 제단을 쌓았습니다. 제단은 예배입니다. 하나님께 그들은 예배를 드렸던 것입니다. 둘째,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땅을 차지하려면 삶이 예배가 되고 언어가 기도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주신 기업을 얻게 하기 위해 예배자가 되게 하십니다. 그리고 기도자가 되게 하십니다. 이는 하나님과 바른 관계가 이룩되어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복을 받아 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우리의 삶이 예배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언어가 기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예배자가 되어 기도자가 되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복을 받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이 말씀 붙잡고 승리하십시오.